아침 일찍부터 어, 우리 부부는 지금 연잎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침 새벽 한 여섯 시부터 해야 되는데 오늘은 조금 늦었네요. 어, 지금 연잎 상태는 어때요?
예, 지금 시기적으로는 연잎 상태가 제일 안 좋아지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올해는 장마가 여름 내 졌기 때문에 오히려 물 수위가 연, 연 커가는 것보다 더 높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의 지금 그 연농사들이 이런 우리같이 이렇게 논에서 재배하는 건 그런 대로 이렇게 좀 괜찮지만은 우리 저수지나 그런 데는 지금 거의 그, 에, 다 연이 몰살했다고 봐도 될 겁니다. 그래도 우리 지금 연밭은 에, 그때 그 장마에 일 차로 이렇게 채취를 했는데 그 후에 장마가 끝나면서 또 이렇게 그 햇볕이 나니까 그런 대로 지금 조금씩 그 올라오고 있습니다. 새 연잎이 좀 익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기가 시기인지라 지금 에, 저희가 그 농약이나 이런 걸 않기 때문에 지금 그 벌레들이 벌써 연잎을 갉아먹기 시작하고 또 연, 연잎에 약간씩 그 반점이, 반점이 생기고 또 이미 지금 이렇게 낙엽져가는 그런 지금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이 시기적으로 연잎 품질은 아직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 올해
올해 연잎은 많이 수확하셨나요?
전혀 못했지요. 장마가 길어버리니까 연잎 수확할 시기, 저 시간도 없었고, 또 그리고 장마로 인해서 그렇게 또 연이 그 햇빛을 받아야 익어가는데 많이 익지 않아가지고 올해는 아니 연잎 수확이 예년에 비해서 아마 반절 이하도, 반절도 수확을 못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많이 해야 되지 않을까요? 올해 또 물량이, 어,
그렇죠. 이런 때일수록 물량을 좀 확보하면 예, 될 텐데 여건이 연은 뭐 무제한으로 이렇게 수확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시기가 있기 때문에 그 시기 때문에 아마 많이 확보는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만은 어려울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얼마 정도 할 것 같아요?
예년에 작년에는 십 톤 이상 했는데 올해는 아마 오 톤도 할 수 있을는지 걱정입니다.
아유, 그래도 저기 끝까지 따서 십 톤 이상은 해야 되지 않을까요?
열심히 하고 있는데 최선을 다해야죠.
예. 언제까지 연잎 따요?
연잎은 예년 같으면 이미 수확 시기가 넘어갔습니다. 팔월, 칠월 한 이십일부터 시작해서 팔월 십오일 이내에 끝났는데, 에, 지금 벌써 오늘이 팔월 이십오일인데 시기를 넘겼어도 그런데 이렇게 딸만한 게 있고, 어, 아마 팔월 말까지는 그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음. 연근을 자꾸 언제 캐냐고 물어보는데 연근은 언제쯤?
아, 연근이 흔히들 연근이 뭐 다년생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그 땅속에서 막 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월에 심으면 나락 수확을 듣기 구월 달부터 수확에 들어갑니다. 연은 육, 칠, 팔, 오월에 심어서 육, 칠, 팔 세 달 크면 새끼손가락 많은 것이 그냥 장단지 같이 그렇게 다 큽니다.
<laughs> 장단지.
그러면 구월부터 수확이 들어갑니다.
예. 아이고, 이렇게 더위에 그냥 어, 연잎 작업하느라고 얼마나 그냥 땀을 흘리는지 모르겠네요.
해야죠. 아, 농사꾼이 덥든지 춥든지 열심히 해야죠.
예. 예. 하여튼 가족들끼리 그냥 열심히 하는 모습 앞으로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가족끼리 하는 것이 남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요새 우리 가족 위주로 가족들이 이렇게 하루에 쉬는 때를 찾아서 하면은 훨씬 더 소득을, 순수한 소득을 올릴 수 있습니다.
예, 열심히 해보시게요.
예, 잘해봅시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예.